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에도 지팡이 스타트한 다음에 지팡이 쪽이 또 나오면 똑같이 10코스트 용덱 할 거고요. 자, 곡궁이나 BF가 나오면 이번엔 길드 바루스 덱 한번 가볼 겁니다. 자, 길드 바루스 덱의 장점은 뇸뇸 바루스나 구별 바루스처럼 뭐 연패 운영을 안 해도 돼서, 자, 리스크가 적다는 게 그게 장점입니다. 자, 조끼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길드 바루스를 할 때는 처음부터 니달리나 블라디미르 같은 거 별 유닛을 안 잡아도 돼요. 일라오이 바루스 나미만 잡으면 됩니다. 일단 곡궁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딩거가 좀 잘 나온다면 뇸뇸 바루스도 같이 볼 수는 있겠죠. 근데 딱 지금 상황만 봤을 때는 타릭이 두 마리가 나왔잖아요. 그럼 비취 쪽으로 갈 확률이 좀 큽니다. 이럴 때는 구인수를 스웨인한테 주면서 스웨인 덱도 볼 수가 있어요. 자, 트위치 두 마리, 징크스 넘어갈게요. 자, 증강체는 고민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사냥의 전율 고르겠습니다. 자, 구인수라는 아이템이 있다 보니까 원래 트위치가 별로 좋진 않은데 이 트위치가 이성이 빨리 붙는다면 이쪽으로 빌드업도 가능해요. 자, 이러면 그냥 트위치가 두 마리니까 레벨업은 땡겨주고요. 자, 징크스를 포기하겠습니다. 자, 딜러가 이제 민첩사수 아니면 요네, 자, 혹은 바루스 이쪽으로 가겠죠. 자, 우선적으로 보는 덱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팔고 레벨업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애매한 상황에서는 3코스트가 뭐가 나온지에 따라서 덱이 바뀔 겁니다. 자, 그쪽으로 덱 방향이 결정이 날 거예요. 아, 트리스타나가 먼저 나왔다? 근데 웬만하면 뇸뇸이는 안 가고 싶습니다. 뭐 사실 유닛들만 봤을 때는 각이 완전히 나온 거죠. 자, 딩거가 이성이 붙는 상황이었고요. 트리스타나 빨리 나왔고 징크스도 있었습니다. 뇸뇸이 사이펜 그쪽이 가깝게 나왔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 자, 최대한 바루스 덱을 보면서 가다가 뭐 각이 안 나온다면 다른 것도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이 구인수가 있는 상황에서는 못 볼 덱이 없습니다. 자, 다만 쉬바나 덱은 끝났습니다. 구인수를 만든 순간 이제 10코스트 용덱은 조금 거리가 멀어졌죠. 자, 처음에 요네한테 이렇게 구인수 들어가면 일성이어도 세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볼리베어가 나오면서 세주아니가 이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볼리베어 덱을 간다? 그것도 가능해요. 자, 이러면 2연승이잖아요. 자, 레벨업을 땡겨주면서 세주아니 이성이 붙었으니까 넣어주고요. 자, 세게 넣었으니까 이긴다면 1원을 얻으면서 볼리베어를 사면 되겠죠? 그럼 제가 원하는 것들은 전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P100이면서 볼리베어가 나왔고 뭐 케인이나 아트록스까지 나와준다면 빗비늘을 늦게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바루스 근본 아이템은 구인수, 루난, 거학 이렇게가 많이 들어가죠. 지금부터 곡궁이나 뭐 망토, BF 이런 것들 갖고 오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BF를 먹으면 트위치가 이성이 붙어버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트위치한테 아이템을 주면서 딜러로 써야 됩니다. 자, 이러면 조금 애매해졌죠.
자, 우선 세주아니를 쓰고 있으니까 누누를 사주면서 기병대 투입해주고요. 자, 그냥 트위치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요네를 팔면서 구인수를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빌더만 봤을 때는 수호자, 기병대, 민첩사수 이런 것들이 이성이 붙은 거고요. 자, 지금 만난 상대가 바루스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바루스 덱은 포기하고요. 자, 여기서 가까운 거는 길드 자야 덱입니다. 그러니까 각을 보다가 각이 금방 안 나온다면 금방 포기하고 바꾸죠. 자, 이렇게 선택하면 돼요. 자, 아직도 10원이자를 못 봅니다. 자, 트위치는 아이템을 준다고 해서 효율이 막 잘 나오는 그런 유닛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요네 이성이었다면 그냥 바로 8레벨 가는데 트위치 이성이라서 바로 8레벨까지는 못 갈 겁니다, 아마. 자, 배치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죠. 다이애나한테 물려버리면 바로 연승 끊어집니다. 잘 피해야 돼요. 자, 이거 물렸으면 100% 졌겠죠. 자, 5연승 좋습니다. 자, 이제 6레벨 단계에서 민첩사수 하나 들어가면 깔끔하게 조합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니면 지금부터 기병대를 사주면서 수호자를 좀 내려주고 기병대를 추가해도 됩니다. 어차피 수호자들이 전부 다 일성이죠. 자, 길드를 같이 쓰고 있다 보니까 볼리베어가 한 번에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바로 볼리베어 덱으로도 바꿀 생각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자, 케인도 잡아놓을게요. 자, 우선 브라움이 나왔으니까 잠깐 수호자를 써주고요. 자, 연승이니까 레벨업 하면서 민첩사수를 투입해 주거나 아니면 릴리아를 투입하면서 3기병대에다가 비늘 여무자 추가할 수 있겠죠. 근데 탱커 라인이 좀 많다 보니까 민첩사수가 날 것 같습니다. 자, 6연승 확정인 것 같고요. 자, 만약에 길드 자야를 가게 된다면 이 길드 자야는 1등 할 수 있는 조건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도 결국에는 쉬바나까지 가야지만 덱 파워가 확 올라갑니다. 이거는 이제 후반 전문가를 가도 좋고요. 자, 길드 자야를 갈 거라면 길드 심장이 맞겠죠. 자, 후반 전문가 먹으면서 고value deck 가는 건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자, 길드 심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조끼가 두 개인데 덤불조끼를 만들지 않는 이유가 이 기병대에는 어차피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덤불조끼를 만들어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건 좀 갖고 있는 게 낫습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
그냥 간단하게 지금 기병대에다가 민첩사수 빌드업 끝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자야 탈론 같은 거 나올 때마다 넣으면 돼요. 자, 질 것 같으면 그냥 밤의 끝자락을 만들어도 됩니다. 가장 좋게 아이템을 구성해 나가는 거는 거학, 구인수, 자야, 얼어붙은 심장, 태불망. 자, 그거를 이제 뭐 키아나나 파이크, 탈론 이런 유닛한테 주면 됩니다. 자, 이겼으니까 템 한번 더 아끼고요.
자, 우선 자야가 나왔습니다.
언제나 약.
자, 이러면 이제 길드 자야 덱이 확정이 난 거예요. 만약에 밤의 끝자락을 주게 된다면 자야의 근본 아이템인 거학 구인수 수은, 그 중에 수은을 빼고 밤의 끝자락을 주겠죠. 자, 이거 케인한테 물리죠? 이 밤의 끝자락 줘야 됩니다. 자, 자야 한 마리가 나왔다고 해서 당장 아이템을 절대 넘겨주면 안 됩니다. 아이템을 넘겨주는 경우는 자야의 시너지가 구성이 됐을 때, 지금은 분노 날개가 못 들어가죠. 이럴 땐 2코 이성이 더 셉니다. 자, 8연승 좋고요. 어차피 원하는 아이템 못 먹습니다. BF를 아껴봤자 곡궁을 먹으면서 거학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곡궁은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차피 못 먹어요. 자, 4원짜리 벨트가 가장 좋아 보이지만 벨트도 인기가 많죠. 자, 이러면 그 연운 갖고 오면서 얼어붙은 심장 만들어야 됩니다. 자, 최종 조합에 라이즈는 들어가지 않지만 넣을 게 없다면 길드를 추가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잡아놓은 것 뿐이에요. 자, 이러면 7레벨도 찍어주겠습니다. 라이즈를 추가해주거나 아니면 릴리아를 넣거나. 근데 릴리아가 조금 더 나아 보여요. 자, 릴리아는 금방 버릴 유닛이기 때문에 이 얼어붙은 심장을 릴리아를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즈 정리하면서 이 자를 볼게요. 자, 길드 자야도 지금부터 아이템이 꼬인다면 안 갈 거예요. 자야템만 좋아야 되는 게 아니라 탈론템도 좋아야 됩니다. 자, 대장군인데 다이아가 나왔으면 충분히 다이아도 볼 수가 있기는 합니다. 자, 근데 이거는 트위치 이성이기 때문에 그냥 자야랑 트위치를 쓰는 게 더 세 보입니다.
전부 끌고 와. 해주지.
다이아 근본 아이템은 보통 인피, 복원, 뭐 대천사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지팡이템이 없어요. 그래서 다이아가 좀 빨리 나오긴 했지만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자, 지금 상대 조합 상대로는 뭐 트위치가 들어갔거나 다이아가 들어갔거나 어차피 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음에 아이템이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뭐 다이아를 갖고 있다가 아이템을 보고서 이제 결정을 내리는 방법도 있지만, 자, 저는 그냥 이거 팔고 이자를 보는 걸로 할게요. 지금은 자야도 있는 시점이고요. 아이템도 뭐 얼어붙은 심장에 구인수 밤의 끝자락이면 자야랑 길 탈론의 템도 준비가 된 겁니다. 자, 이제 연승 끊어졌으니까 아이템 넘겨주고요. 자, 조합은 여기서 이제 누누랑 레오나 같은 거 빠지면서 쉔, 자, 그리고 이제 탈론이랑 같이 키아나 들어가고요. 자, 오른 추가하면 조합은 끝이에요. 곡궁이 더 나왔으면 이거 어차피 다이아를 못 갔습니다.
걱정 마. 네 몫은 남겨줄.
자, 사이펜을 잠깐만 용병으로 쓰겠습니다. 뭐 탈론 같은 유닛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밤의 끝자락, 얼어붙은 심장 이런 거 전부 다 사이펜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이러면 그냥 수은장식띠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곡궁이 남았으니까 거학까지 만들어 준다면 자야 근본템 완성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에 용병만 좀 써주면서 유닛들 나오면 그때 이제 완성을 시켜주면 돼요. 자, 이건 레벨업하지 않고 이거 돈을 확실하게 짠 다음에 다 이성을 붙여놓고 넘어갈 거예요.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전투 증강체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돌리도록 하고요. 자, 뭔가를 찾았습니다. 황금알. 황금알은 터트리기만 한다면 포텐이 확실하게 터지죠? 자, 이거는 레벨업을 해야 돼요. 원래 돈을 확실하게 찌려고 했지만 황금알이 먹은 시점에서는 이겨야 됩니다.
전부 끌고 와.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
자, 오른 나왔죠? 자, 이길 수 있는 덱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제대로 놀려주마.
자, 이러면 이제 기병들을 잠깐 내려주면서 잠깐만 사일러스를 받아줄게요. 자, 아직 탈론이 안 나왔으니까 사이펜은 뺄 수가 없고요. 자, 이길 수 있게 구성을 한 다음에 원래 조합으로 갈 겁니다. 자, 세주아니, 오른, 쉔 다 있어요. 이제 탈론만 나오면 조합은 끝이에요. 자, 이긴 거 같죠? 그러니까 황금알만 먹지 않았다면 이거 8레벨을 좀 천천히 갔을 겁니다. 자, 이것도 부족해요. 지금 페어가 많으니까 이성이 좀 붙을 때까지 돌려야 됩니다. 사이펜 이성 굳이 자야덱을 갈 필요가 있다? 근데 뭐 사이펜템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사이펜은 뇸뇸이가 이제 서브로 캐리를 해줘야 되는데 뇸뇸이도 키운 거 아닙니다. 자, 이거는 그냥 폭풍을 빼주면서 사난동꾼을 집어넣어 줄게요. 사이펜이 이성이니까 사이펜의 힘을 키워주는 겁니다. 자, 길드 자야에 대한 조합만 좀 들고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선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상태로 버티다가 그냥 자야덱을 가거나 아니면 조련사를 쓰지 않는 사이펜 덱이 뭐가 있죠? 앨리스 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코 잡으면서 앨리스 덱도 볼 수 있긴 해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그냥 여기서 난동꾼 유지하면서 자야 그냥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황금알만 먹을 수가 있다면 1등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남은 게 망토밖에 없네요. 자, 이러면 사이펜이 이성이니까 좀만 버틸까요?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웬만하면 다 이길만 해요. 근데 뭐 치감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여기 비치한테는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 잡기가 좀 까다롭겠죠? 자, 여기서 가장 무난하게 가는 거는 그냥 쉬바나가 나왔을 때 사이펜이랑 교체해주는 거, 그게 가장 좋긴 하겠죠. 쉬바나가 안 나오면 어쩔 수가 없긴 합니다. 자, 일단 탈론 나왔고요.
빨리 끝내지.
자, 이 상태로 한 턴만 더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그냥 원래 조합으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좀 빨리 붙었으니까 세 보이지만 결국에 사이펜 저템으로는 캐리가 안 되겠죠. 벌써 끊어지네요. 그러니까 이게 캐리가 안 됩니다. 자, 빨리 원래 조합으로 가서 황금알을 터트린 다음에 구렙 가서 쉬바나 쓰는 거, 자, 그런 느낌으로 덱을 짜보겠습니다. 자, 용이 좀 많다 보니까 BF 하나 찾으면서 거학을 만들어 줄게요. 거학이 나왔죠. 자, 이거는 받을게요. 자, 거학을 주면서 주검 같은 거는 나중에 탈론을 주면 되니까 뭐 주검, 루난 탈론 그런 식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거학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럼 사이펜한테 주검을 잠깐 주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서 조합이 다 나왔으니까 사이펜을 빼주면서 돈을 써봐도 되고요. 자, 돈 쓰고 이성이 붙는다면, 조합이 완성이 된다면 바꿔줄게요.
자, 탈론. 자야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요. 자, 야스오도 잡아주고요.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자, 키아나는 한 마리만 있어도 됩니다. 자, 자야가 풀템이다 보니까 자야 이성만 붙인다면 9렙까지 한번 째보려고 했지만 지금 자야가 안 붙었고 다 페어만 잡혔죠. 이러면 9렙은 못 봅니다. 자, 계속 돌려가지고 그냥 붙여야 돼요. 자, 확실히 사이펜이 뭐 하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사일러스 뺀 거 조합 맞춰주려고 뺀 거예요.
갈등의 불씨를 거스르리.
자, 헤카림 붙었고요. 와, 너무 안 나오는데요? 자, 이거 사이펜 그냥 버리겠습니다. 이거 쉔도 잡아야 되고 지금 잡아야 될 유닛도 많고요. 탈론이랑 야스오 혹은 키아나 같은 거 투입하면 됩니다. 자, 오른까지 이성. 야, 너무 안 나오죠? 자, 탈론한테 얼어붙은 심장 주고요. 주검의 밤의 끝자락 우선 야스오한테 주면서 잠깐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황금알을 깰 수는 있어요. 근데 이번에 조합이 너무 애매하게 나옵니다. 자, 뭐 사이펜 쓰거나 안 쓰거나 지금 덱 파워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성은 안 붙었으니까. 자, 탈론 이성.
저들의 피
자, 이거 루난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야스오 자리에 키아나 들어가는 게 원래 조합이란 뜻입니다. 자, 소라카 바드도 이런 상황에서 그냥 세주아니 빼고 잠깐 쓸 수 있고요. 다 일성이라면 소라카 바드 들어가는 게 더 셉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소라카랑 바드가 이성이 나온다면 뭔가 하나씩 빼주면서 들어가는 게 낫겠죠. 자, 일단 보상은 터졌어요. 야, 이거를 9렙을 못 갈 줄은 몰랐습니다. 자, 원래 좋은 유닛이 나올 때마다 길드를 내려주면서 투입하면 됩니다. 자, 소라카 솔라리 갖고 오려고 했는데 뺏기는 것 같아서 그냥 도장 들고 왔어요. 자, 보상 나왔죠? 자, 찬란한 도장에 일반 도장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러면 소라카 바드 다 쓸 수 있고요.
빨리 끝내.
자, 이래서 돌릴 때는 다 잡아놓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자야 드디어 붙었죠? 자, 이런 파이크를 팔고 붙이겠습니다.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
자, 일단 앞라인한테 도장을 다 주겠습니다. 찬란한 도장 같은 경우는 딜러한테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자, 그래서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볼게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자, 자야를 이성을 붙이는 동안 탈론을 5마리 찾았다. 자, 혹시나 탈론이 이성이 한 개 더 붙는다면 그냥 탈론한테 찬란한 도장을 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탈론 이성이 나왔네요.
저들의 피 내 칼을 씻어.
자, 이렇게 쓸게요. 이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야스오도 별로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딜 상황을 보니까 야스오가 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그냥 야스오랑 세주아니랑 교체해주면서 길드를 올려주고요. 이거 아이템을 탈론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쌍탈론 쓸게요.
그러니까 길드자야는 진짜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길이 많아요. 자, 훨씬 세진 거 같죠? 아까 여기한테 그냥 졌었습니다. 자, 옛날에는 키아나가 필수였는데 지금은 폭풍이나 암살자나 전부 다 너프를 먹어서 뭐 키아나를 굳이 억지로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키아나 들어가는 것보다 이 상태로 가는 게 더 세 보여요. 자, 근데 1등 조건은 좀 갖춰졌죠? 왕관이 나오면서 탈론템과 자야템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제 9레벨 가서 키아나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탈론 삼성을 붙이거나, 자, 그러고 이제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무릎 꿇게.
자, 헤카림이 모렐 블루를 들고 왔으니까 맨 뒷자리에 놔두는 게 좋아요. 자, 이게 블루가 있을 땐 궁을 바로 쓰거든요. 그래서 모렐로를 다 묻힐 수가 있습니다. 자, 확실히 이게 더 셉니다. 자, 탈론을 두 마리 집어넣으니까 딜러가 다 사라지네요. 자, 조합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쉔, 오른, 헤카림 고정이고요. 자, 이제 세주아니, 바드 이런 자리에 키아나 같은 거 들어가다가 5코스트 이성이 나오면 한 마리씩 넣어준다. 자, 그런 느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비치덱은 약해요. 비치덱은 딱 빌드업 때만 세다. 자, 일단 3등까지 왔고요. 자, 6스테이지 지나면 그때 9레벨 찍거나 상황을 봐서 탈론 삼성을 찍거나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뛰었고요. 자, 여기 사이펜 없으면 뭐 없습니다. 자, 야스오가 이성이긴 하지만 여기 별로 안 세 보여요. 조련사 사이펜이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딱 여기서 쉬바나 나오면 그 상황에서 세주아니, 트위치 같은 거, 뭐 혹은 바드 같은 거 빼고 딱 쉬바나 들어가면 6분의 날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그대로 쉬바나 덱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거 없죠. 야, 길드 문장 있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길드를 버리기가 싫더라고요. 이 7길드 가면 1등이 확정입니다. 바로 뺏겼죠? 자, 이러면 그냥 탈론 갖고 오면서 삼성 한번 노려볼게요. 자, 사실 지금 9레벨 가서 그냥 한 마리 더 집어넣으면 1등입니다. 키아나나 파이크 같은 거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근데 탈론 삼성 보는 게 더 좋다 보니까 9렙은 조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왼쪽 끝에 아니면 오른쪽 끝에만 놔두면 핵심 유닛을 띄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사이펜, 야스오, 뇸뇸이를 계속 1열에 놔두고 있었죠. 그 셋 중에 하나만 띄우면 이깁니다. 야, 게임 끝나는 거 아니겠죠? <laughs> 3등 죽었고 이거 끝났는데요? 야, 이거 50원, 아니 60원 들고 끝났습니다. 자, 아무튼 길드 자야까지 보여드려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딱히 중요한 것보다 황금알 먹는 시점에서 운영이 바뀐 거, 거기가 제일 중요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